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초고수가 된 썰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 년 전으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아, 그때 인터넷상으로 어, 어떤 장면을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성기에 끈을 묶고, 어, 무게를 드는데 그 무게가 백오십 킬로그램라는 거예요. 아, 저게 사람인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인가? 어, 라는 그런 약간 의구심도 들고, 아, 저 사람은 정말 특별한 사람이고 대단한 사람이고 초인이구나, 탈인간적인 힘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별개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음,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어, 과연 나도 할 수 있는 일인가? 내가, 어, 이십 킬로그램라도 들게 되면은 어, 나도 좀 약간 특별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이 이 수련을 시작하게 되었고, 처음 시작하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삼 킬로그램로 시작했습니다. 저도 했는데, 음, 굉장히 힘들었어요. 삼 킬로그램 드는 것도 힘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무게 증량하는 것도 힘들었고, 역시, 어, 저렇게 무게를 많이 들고 하는 거는 나하고 상관없는 얘기고, 어, 그냥 나는 이 수련을 그냥 나한테 그냥 적당한 무게로 들 수 있을 정도로만 해도 나는 만족한다, 그러한 생각으로 처음에 이 수련을 시작하였고, 어, 시간이 이제 거듭될수록 조금씩 증량을 했는데 그 증량한 속도는 굉장히 더뎠습니다. 그래서 일 킬로그램 정도, 어, 증량하는데 일주일이 걸릴 정도, 그 정도로 계속 힘들었고, 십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아, 증량할 때마다 한 번씩, 아, 슬럼프 구간이 있어가지고 다시 이제 미끄러지고, 그런 식으로 한 달 반, 두 달 고생 고생 하다가 시간이 한 삼 개월 지난 무렵, 어, 한 삼십 킬로그램를 들게 됐어요. 근데 삼십 킬로그램도 정말 대단해 보였고, 아, 제가 이제 미래에 이렇게 엄청난 무게를 들고 그렇게 하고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 했었는데, 저는, 어, 사십 중반 나이까지 정말 평범한 사람이었고 특출난 능력도 없었고, 어, 어떤 일의 성과를 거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삼십 킬로그램를 넘기 시작하면서, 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어, 여태까지, 음, 일주에 일 킬로그램 증량하는 것도 굉장히 힘든 그런 무게 증량이, 어, 삼십 킬로그램 이후부터 갑자기 일주일에 오 킬로그램씩, 때로는 십 킬로그램씩 그렇게 증량이 되기 시작했어요.
그게 이제 수련하고 한 사 개월, 사 개월 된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때는 이제 한 오십 킬로그램 드는 것도 엄청난 사람들이, 어, 고수라고, 지금이야 이제 오십 킬로그램 드시는 분이 워낙 많으시니까. 근데 그런 시절이었는데, 제가 이제 오십 킬로그램를 들기 시작하니까, 아, 사람들이 이제 고수로 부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응원이, 기대감이 저를 멈추지 못하게 했습니다. 될까? 과연 내가 오십 킬로그램 이상도 가능할까? 그 다음날 이제 그 무게를 증량하면은 오십오 킬로그램를 들고 있고, 어, 오십오 킬로그램가 마지막 아니야? 근데 과연 될까? 또? 될까? 또 다음날은 육십 킬로그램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증량하다 보니까 한 오 개월 된 시점에 제가 백 킬로그램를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백 킬로그램라는 상징성이 있잖아요. 아, 여기가 내 마지막 종착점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심리적인 종착점인 백 킬로그램를 들고 난 이후에, 아, 이제 수-, 이 수련을 즐기면서 하자, 가벼운 무게로, 어, 실리적으로 하자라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어, 한국 사람 중에, 어, 이백사십 킬로그램를 드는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어, 독일에서, 어, 오페라 가수로 활동하시는 분인데, 어, 독일에서 삼십 년 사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한국 사람입니다. 어, 인터넷 유튜브를 보다 보면은, 어, 대만의 마스터 투 고수분들이나 구구신공, 어, 고수님들을 보면은 비행기도 막 끌고 막, 어, 버스도 끌고 막 그러거든요. 아, 그러하신 분이 우리 한국에도 있구나. 오, 대한민국. 그분을 보고, 어, 백 킬로그램까지만 하기로 했던 마음을 다시금, 어, 다, 다, 다잡고 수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게 심리적으로 같은 인간인데 뭐 나라고 그런 약간 그런 마음이 있거든요. 어, 쫓아가다 보면, 어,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은 나도 할 수 있겠지, 이백사십 킬로그램를 하신 분도 계신데 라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고, 다시 이제 수련에 박차를 가하게 됐습니다. 그 이후의 상황은 삼십 킬로그램에서, 어, 갑자기, 어, 무게 증량이 빨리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씩 주에 이렇게 되듯이, 어, 백 킬로그램에서 백오십 킬로그램까지 올라가는데 속도가 외려 더 빨리 올라갔습니다. 백오십 킬로그램를 들고 나니, 어, 처음에 이 수련 시작하기 전에 유튜브로 봤던 그, 어, 백오십 킬로그램 드시는 분, 그분의 위치까지 가, 가게 되니까, 어, 이제 별거 아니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경험이, 그리고 또 그러한 경험이 너무 소중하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한번 넘어서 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고, 고, 그 시기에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어, 피부도 다시 이제 백오십 킬로그램 넘어가니까, 어, 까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어, 부상도, 부상도 계속 수시로 왔었고, 근데 이제 그, 저는 이제 일단은 넘어서고자 하는 정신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그것을 돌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느 순간 이제 백팔십 킬로그램까지 이제 수련을 하게 됐는데, 어떤 전기, 그러니까 전기 충-, 충격처럼 제 뇌리를, 어, 스치는 생각이 있었어요. 번개를 맞은 듯, 듯 말하자면 그 무협지에서, 어, 주인공이, 제 인생에서는 제가 주인공이잖아요. 아, 주인공이 기연을 맞아서 갑자기 내공이 육갑자가 늘어나는 그런, 어, 소설 속 이야기 많잖아요. 그 식으로 백팔십 킬로그램을 넘어선 시점에 저는, 어, 이 수련에, 어, 통달을 하게 됐습니다. 이 고중량 백팔십 킬로그램 이상을 들면 이백 킬로그램 그 이상을 드는 그러한 것을 갑자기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드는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그 이후, 어, 뭐 일 킬로그램 증량도 힘들고 나중에는 뭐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늘던 그러한 증량 속도가 갑자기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씩 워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저도 그런 일이었는데 그냥 저희가 알게 됐어요. 그렇게 드는 방법을. 그래서 이제 이게 갑자기 이렇게 뭘 깨닫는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는 이제 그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씩 막 주에 그렇게 증량하게 되었죠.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시간을 지나고 보면은 제가 이렇게 유독, 어, 이런 고중량에 집착하고, 어, 그런 무게를 들 수 있었던 원동력은, 어, 삶이 좀 굉장히 괴로웠던 그 원인이 있-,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괴로운 그 심정을 대리만족으로 이 수련에 풀고 있었던 것이죠. 사는 게 너무 힘들고 괴롭고 그러면은 삶을, 어, 포기하는 그런 심정이 들잖아요. 어, 될 대로 되라, 약간 그런 심정. 그런 심정이 이제 포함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소중한 성기로 드는 그런 운동이지만은, 아, 내 성기가 망가져도 상관없어. 뭐, 될 대로 되라지. 약간 그런 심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는 방법을 갑자기 기연처럼 얻은, 어, 그 느낌하고 같이 공유되면서 저는, 어, 이백 킬로그램를 돌파하게 됐고, 그 이후 이백이십, 이백사십, 어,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됐습니다. 기록 행진은, 어, 계속 가다가 올해 이월 말에 이백칠십 킬로그램를 들면서 이제, 어, 그 아래서 줄이 빠지는 부상으로 인해서 잠시 멈추게 됐는데요. 어, 여태까지 해온 그 방식대로 저는, 어, 더 노력해서 이제 부상이 조금씩 낫고 있으니까, 어, 다시 이제 다 낫고 난 이후에는 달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지금 그 시동을 걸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은, 어, 뭐 누구한테는 이렇게 무엇이 중요한 그런 일도 아니지만은, 저는 이제, 어, 대한민국에도 이제 이렇게 고수가 있다는 것 갖다가 유튜브 상으로지만은 세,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세계 기록인 삼백일 킬로그램를 어, 언젠가는 꼭 깨고 싶습니다. 보니 우리 수련은 어, 신체를 단련하고 있지만은 어, 종국에 가서는 백 킬로그램 이상 넘어가면은 어, 정신 수련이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지금은 그 힘든 시점, 제가 인생이 괴롭고 힘들다는 그 시점을 다 돌파하고 어, 상당히 편안, 편안하고 어, 밝아진 상태입니다. 제 정신도 어, 무게 따라 어, 굉장히 위치가 높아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선 한 남자가 어, 앞으로 세계, 세계 기록을 깨서 어, 어쨌든 뭐 국위선양을 해서 어, 대한민국에도 어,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것을 어, 전 세계에 알리고 싶습니다. 저 혼자만의 도전인 것이죠. 감사합니다.